예, 동작 주민 여러분, 수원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부랴부랴 왔습니다. 많이 늦었습니다. 아까 제가 수원의 어느 생선집에 들어갔다가 주인 아저씨한테 물어봤어요. 생선이, 남해에서 잡힌 생선이 어떻게 이렇게 파닥파닥 수조에 살아가지고 있습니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뜻밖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생선 수조 물차로 트럭으로 실어 오는데 그냥 가져오면은 물속에서 이리 치고 저리 쳐서 생선이 죽습니다. 그런데 그 생선 수조차 속에 문어를 한 마리 넣어가지고 가져오면은 바짝 생선들이 긴장을 합니다. 죽지를 않습니다. 서울에 와도 살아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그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노회찬 후보야말로 국회의원이 돼서 국회에 들어가면은 이 여당을 정신 번쩍 차리게 할 국회의원이다. 또 야당에 대해서도 긴장감을 주고 살아 움직이게 할 문어 같은 국회의원이 될 것이다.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예, 우리 노회찬 후보, 문어 후보를 국회에 보내서 여당도 야당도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 서민들의 고충이 무엇이고 우리 서민들의 서러움이 무엇인가를 정치에 반영할 수 있는 그날이 7월 30일부터 오기를 여러분과 함께 바랍니다. 여러분, 하늘이 무너져도 정의는 서야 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살아 없어지더라도 어느 한 구석에 양심은 살아 숨쉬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정치권에서 가장 용기 있는 정치인, 삼성과도 싸워 이기고 재벌과 검찰과도 두려움 없이 싸워 이기는 이 늠름한 장수 같은 노회찬을 반드시 당선시켜서 우리 정치권 전체가 용기로 뭉치고 살아 뭉치고 새정치민주연합과 노회찬이 손잡고 싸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동작 주민 여러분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노회찬, 노회찬, 노회찬. 예, 지도부 여러분, 크게 손잡고 흔들어 주십시오. 노회찬이 당선될 것입니다. 노회찬, 노회찬, 노회찬. 흑석 주민 여러분, 흑석시장을 오가는 주인 여러분, 노회찬을 꼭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이것으로 오늘 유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